그날 며느리 손을 뿌리치고 뛰어나오지 않았다면 지금 저는 여기 없습니다. 며느리가 말했습니다. 어머니, 여기 사인만 하시면 돼요. 후견인 서류래요. 복지 신청이래요. 그런데 그 순간 공무원 아가씨 표정이 확 굳더니 서류 사이에 작은 쪽지를 끼워 제게 밀어줬습니다. 지금 당장 나가세요. 절대 사인하지 마세요. 그 글씨를 보는 순간 손이 얼음처럼 차가워졌습니다. 복도 끝을 보니 양복 남자 둘이 저만 노려보고 있었습니다. 그리고 며느리에게 신호를 보내고 있었어요. 그때 알았습니다. 아, 이건 그냥 서류가 아니구나. 저는 뒤도 안 돌아보고 뛰었습니다.
어머니, 어디 가세요?
며느리가 제 팔을 잡아당기는데 그 손에 힘이 너무 셌습니다. 그날 제가 몰랐던 며느리의 진짜 정체. 뒷이야기는 긴 영상에서 확인해 주세요.